네팔의 숲속에 살고 있는 코뿔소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트레비아 나무의 열매입니다. 숲속을 거닐던 코뿔소는 트레비아 나무 열매를 발견하기만 하면 먹을 수 있는 만큼 포식을 한 뒤 그 자리를 떠난다고 합니다. 그러나 신비로운 생명의 역사는 정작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코뿔소의 뱃속에 들어간 트레비아 나무 열매는 다 소화되어 버리지만, 그러나 그 속에 들어있는 씨앗은 그대로 남아있다가 다음날 코뿔소의 배설물에 섞여 다시 세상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코뿔소의 배설물을 거름삼아 트레비아 씨앗은 싹을 틔우면서 나무로 자라게 됩니다. 이 방법 이외에는 트레비아 나무가 생존할 도리가 없습니다. 어떤 짐승도 관심 갖지 않는 그 열매를 유독 코뿔소만 좋아해서 자기 몸으로 음지에서 양지로 옮겨주는 것이죠. 만약에 네팔에서 코뿔소가 멸종되어 버린다면 그날은 곧 트레비아 나무의 장례식이 되겠죠. 이처럼 놀라운 일은 아프리카의 아카시아와 코끼리 사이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아카시아 열매들은 거대한 코끼리가 자기를 먹어치우는 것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나무가 정작 두려워하는 것은 나방의 유충입니다. 그 유충은 아카시아의 열매를 먹을 뿐만 아니라 그 속에 있는 씨앗까지 갉아먹을 수 있어서 아프리카 아카시아를 멸종시킬 수 있는 가장 무서운 적입니다. 그러나 코끼리는 다릅니다. 그것은 아카시아 열매와 거기에 붙어있는 유충을 한꺼번에 먹어버리지만 아카시아 열매 씨앗을 소화시킬 수 있는 효소는 갖고 있지 못합니다. 그 때문에 아카시아 씨앗이 배설물과 함께 나와 배설물을 거름으로 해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람이 붑니다. 강물이 흘러갑니다. 창공에는 새가 날고 아프리카의 벌판에서는 코끼리가, 네팔의 숲속에서는 코뿔소가 누비고 다닙니다. 때론 마른 하늘에서 벼락이 떨어지고 건조한 산에서 산불이 일어납니다. 그 모든 것은 별 의미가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냥 안 좋은 일, 재앙과 같은 일이 벌어진 것으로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깊이 들여다보면 그 속에서는 하나님의 역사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치밀하고 오묘하게, 신묘막측하고 신비스럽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기독교에서는 이것을 하나님의 섭리라고 합니다. 이 섭리는 자연계뿐 아니라 우리 인간의 삶에도 작용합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이 신의 섭리를 잘 이해하지 못하죠. 코뿔소와 트레비아 나무 열매 이야기에 빗대어 말하자면 트레비아 나무의 열매가 코뿔소에게 먹히는 그것만 보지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그 결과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고개를 갸웃거리고 바로 눈앞에 있는 현상에 매몰되어 자포자기하거나 절망에 빠집니다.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억울해하거나 다른 사람이나 사회나 심지어는 하나님에 대해 쓴뿌리를 갖기도 합니다. 당신의 삶 가운데 혹시 이해하지 못할 일이 일어난 적이 있습니까? 어려운 고난이나 억울한 일을 당하셨나요? 그것은 당신을 구원하시고 더 큰 위험에서 보호하시며 선한 길로 이끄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일 수 있습니다. 이해하지 못하겠다며 고개만 흔들지 말고 억울해하거나 원망만 하지 말고 그냥 눈에 보이는 현상만 보지 말고 그 모든 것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한번 헤아려 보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28절에서 이런 유명한 말을 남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위대한 선언입니다. 당신의 삶에 좋지 않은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타락한 세상에서 좋은 일만 경험하는 인생은 없습니다. 어려운 고난이 있을 수 있고 억장이 무너질 일도 있을 수 있고 슬픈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트레비아 나무 열매라면 코뿔소에 마음껏 먹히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분의 섭리 가운데 좋은 일뿐 아니라 좋지 않은 그 모든 일을 협력시켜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그 섭리의 맥락 가운데 당신의 인생을 해석함으로써 단순히 지금 눈에 보이는 현상에 매몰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삶의 큰 그림을 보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뿐만 아니라 용서할 것을 용서하고 떨쳐버릴 것은 버리면서 삶의 다음 단계로 용기 있게 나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